안녕하세요. SAFECOM입니다. 삼성 AOM, IPAOM, SMT-i5264B입니다. 5264B, 뒤에 B는 블랙이란 뜻입니다. 전체 색깔이 블랙 그리고 투톤인 게 있습니다. 5264B는 all black, 그냥 5264는 투톤입니다. 5264B는 5343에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그냥 5264는 5220, 5243 모델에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내용물을 확인해 볼게요. 네, 이렇게 64버튼 AOM이고요. 이쪽을 push해서 열어줍니다. 네, push하면 이렇게 열리고요. 이렇게 랜포트 두 개가 있고요. 하나는 랜포트, 하나는 전화선과 연결해 줍니다. 전화기와 연결해 주고요. DC 5V가 들어갑니다. 이 랜은 허브, 스위치와 연결을 하고요. 이 폰은 그 옆에 <clears throat> 이 전화기는 이거는 확장 버튼이라고 하죠. AOM은 확장 버튼. 실제 IP폰하고 연결해 줍니다.